자, 안녕하세요. 방어진중 일 학년, 아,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자, 국어 수업 시작합시다. 자, 얘들아, 교과서 백이십구 쪽 펼쳐두고, 교과서 백이십구 쪽. 자, 백이십구 쪽 펼쳤죠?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의미 공유 과정으로서의 듣기와 말하기 요 지문을, 어, 지문을 읽었던 기억이 날 겁니다. 그죠? 자, 공부는 반복이기 때문에 반복을 해 볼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끝나기 전에 교과서에 이제 밑줄을 쳤습니다. 그죠? 자, 백이십구 쪽에 어디에다 밑줄 쳤죠? 자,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화자와 청자가 지식, 정보, 의견, 감정 등을 주고받으며 의미를 만들어 나가야 해. 그리고 이것이 바로 뭐다? 어, 듣기와 말하기가, 어, 말하기는 화자와 청자가 의미를 공유하는 과정이다. 자, 밑줄이 되어 있죠? 어, 자, 바로 이것을 의미 공유 과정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한 장 뒤로 넘겨서. 자, 그리고 백삼십 쪽에는 이 부분이 밑줄 쳐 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하세요. 대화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화자가 되기도 하고 청자가 되기도 하면서 서로의 생각이나 느낌을 주고받는다. 즉, 어, 듣기와 말하기가 이제 대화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상호적인, 굉장히 상호 역동적인 과정이다라는 거를 어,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백삼십일 쪽. 자, 백삼십일 쪽. 자, 이 부분에는 아마 여기가 밑줄이 돼 있을 겁니다. 자, 듣기와 말하기가 잘 이루어지면, 자, 첫 번째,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 등을 잘 전달할 수 있죠. 그리고 더불어서 이야기가 잘 되면 관계도 좋아지죠. 자, 즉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며 발전시켜 나갈 수 있어. 자, 여기까지가 이제 대화가 잘 이루어졌을 때의 좋은 점. 첫 번째, 두 번째 밑줄이 쳐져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여기 밑부분에도 이제 또 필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화자는 말을 할 때 자신의, 자, 이 부분에서 화자 동그라미 쳐둡시다. 화자가, 어, 화자가 이제 말을 할 때 지켜야 될 태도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자신의 말하기 목적에 맞게 그 의도를 숨기지 말고 빙빙 돌려서 얘기하지 말고 가능한 분명하게 드러내서 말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화자가 지녀야 할 태도로서 이제 두 번째, 어, 청자의, 청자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인지, 자, 고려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청자가 지금 어떤 태도인지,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 관심이 있는지, 호의적인지, 자, 이거를 파악을 하고 말을 해야 되고, 그리고 청자의 지식 수준에 맞게 이제 고려를 하면서 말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어서 청자라는 글자 나오죠. 여기에 동그라미 하고, 어, 자, 청자가 듣기와 말하기 과정에서 지켜야 될 것도 역시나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밑줄이 쳐져 있죠. 기본적이죠. 화자의 말을 집중해서 듣는 것이 중요하죠. 자, 이것은 굉장히 기본에 해당이 되고, 자, 그리고 이어서 또 화자의 의도를 잘 이해하고 화자의 말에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이 좋다. 그죠? 어, 적절하게 반응을 하면서 말을 하면, 어, 들으면 말하는 사람이 신이 나고, 어, 저 친구가 내가 하고 있는 말에 집중을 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서로가 의미 공유 과정이 더욱더 이제 잘 이루어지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보면, 자, 이 글의 갈래는 자, 설명문입니다. 설명문. 자, 여러분들은 지금 선생님이, 어, 어, 요것을 백이십구 쪽 제목 근처에 보면 여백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여기 이제 필기를 하면서 들어봅시다. 자, 이 글의 갈래는 설명문이죠. 자, 무엇에 관해서? 어, 듣기와 말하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듣기와 말하기가 어떻다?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 그렇죠. 의미 공유 과정이다. 즉, 문장으로 만들면 주제는 듣기와 말하기는 화자와 청자가 의미를 공유하는 과정이다 라는 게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 포인트죠. 핵심 주제. 자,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독자에게 말하듯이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어서 친근감이 느껴지죠. 어, 독자에게 말하듯이 내용을 설명하고 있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대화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자, 이 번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대화를 예로 들어 설명하고 있음. 자, 선생님이 한 십 초 정도 적는 시간을 줄게요. 자, 다 적었죠. 그래서 이 글이 어떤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자, 동그라미 일 번 글은 즉 백이십구 쪽에 실려져 있는 내용이에요. 의미 공유 과정으로서의 듣기와 말하기다 라는 게 다 있고, 우리가 이제 그 부분에 밑줄을 쳤습니다.
자, 그리고 백삼십 쪽에 실린 지문, 백삼십일 쪽까지 걸쳐져 있죠. 자, 이 번 텍스트, 이 번 지문은 듣기와 말하기를 통해서 의미를 공유하는 과정이 드러나 있고, 구체적으로는 화자와 청자가 이제 서로, 어, 대화를 주고받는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의미 공유를 잘 하게 되면 좋은 점 두 가지도 밑줄을 쳤습니다. 그리고 삼 번 지문 백삼십일 쪽의 삼 번 텍스트는 자, 듣기와 말하기를 할 때 화자와 청자가 이제 지녀야 될 태도에 관해서 화자가 지녀야 할 태도 두 가지 밑줄 쳤고, 청자가 지녀야 될 태도 두 가지 밑줄 쳤습니다. 그죠? 오케이. 어, 요거를 우리가 배웠던 겁니다. 자, 포인트로, 어, 파워포인트로 조금 내용을 정리를 해볼게요. 자, 본문을 보면은 이제 이 부분이 나오죠. 민호와 아빠의 대화가 나옵니다. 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민호에게 늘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잘 알지. 자, 이런 말 할 때는, 어, 아버지가 화자가 되죠. 자, 그러면서 이제 민호가 알게 됐어요. 아, 아빠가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 게 아니구나. 이렇게 알게 됐죠. 그래서, 어, 민호와 아빠, 즉 화자와 청자 이렇게 대화를 함으로써 아, 민호는 아빠가 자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요번에는 또 이제 민호가 이제 화자가 됩니다. 말씀하지 않으시면 저는 아빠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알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아버지가 생각을 하죠. 아, 내가 표현하지 않아서 민호가 오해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되죠. 자, 이때에는 아버지가 민호의 말을 듣고 있는 청자가 됩니다. 그죠? 순서 이렇게 잘 바뀌죠. 그래서, 어, 아빠는 자신이 표현하지 않아서 민호가 이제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결국에는 둘이의 대화, 듣기와 말하기 과정을 통해서 알게 되었죠. 그래서 아빠와 민호는 아, 대화라는 것이 이렇게 필요하고 대화가 잘 이루어지면 이러한 중요한 점이 있구나라는, 어, 이러한 의미를 공유를 했어요. 그죠? 자, 이를 통해서 서로를 좀 더 잘 이해하게 되겠죠. 그래서 오해가 없어지고 그러면 두 사람의 관계가 이제 좋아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될 것이죠. 자, 우리는 방금 요 부분은 지금 이제 필기를, 어, 했어요. 자, 글의 짜임도, 어, 방금 아까 확인을 했고, 자, 듣기와 말하기를 할 때 지녀야 될 태도, 요거는 백삼십일 쪽에, 어, 우리가 동그라미, 아, 어, 밑줄을 쳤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또 넘어가면 돼요.
자, 이제 어, 여러분들 듣기와 말하기 과정이 의미를 구성하는 과정이고 어, 듣기와 말하기가 잘 이루어지면 어떤 좋은 점이 있고 그리고 어, 대화를 할 때 화자는 어떤 점을 지켜야 되고 청자는 어떠한 점을 지켜야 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그죠? 자, 한 장을 더 이제 넘겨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백삼십이 쪽부터 백삼십오 쪽까지는 공감하면서 대화하는 방법에 관해서 나옵니다. 자, 공감이가 안내를 해줄 거예요. 본문을 같이 읽어봅시다.
공감하며 대화하기.
안녕, 나는 공감이야. 대화할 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의사소통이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나와 함께 공감하며 대화하기가 무엇인지 알아보자. 공감의 뜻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남의 감정, 의견, 주장 따위에 대하여 자기도 그렇다고 느낌 또는 그렇게 느끼는 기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러니까 공감하며 대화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생각에 자신도 그렇다고 느끼면서 대화하는 것을 말해. 공감하며 대화할 때에는 상대방의 처지에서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해. 그렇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 자신의 견해를 드러내지 않고 우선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핵심이야. 공감하며 대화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 자신의 말을 비판하지 않고 집중해서 들어주니까 자연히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를 더 많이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과정에서 상대방은 자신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을 신뢰하게 되고 그 사람에게 친밀감을 갖게 될 거야. 또 상대방이 고민을 털어놓을 때 적절하게 반응을 보이며 들어주면 상대방은 고민을 해결할 실마리를 찾기도 하지. 공감하며 대화할 때 핵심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거야. 그럼 이제 공감하며 듣는 방법을 알아볼까? 다음 대화를 살펴보자.
은미야, 무슨 일 있어?
광수야, 사실은 며칠 전에 친구와 다투었거든. 내가 할 말이 있어 찾아갔는데 책 보느라 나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이야기도 잘 안 듣는 거야.
저런, 그래서?
화가 나서 친구와 다투고 헤어졌는데 그 일이 계속 신경 쓰여.
그랬구나.
그래서 다른 일은 아무것도 못하겠어.
정말?
위 대화에 나타난 광수의 태도를 살펴볼까? 광수는 몸짓이나 표정으로 은미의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어. 이렇게 상대방을 향해 앉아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는 것, 고개를 끄덕이고 대화의 맥락에 맞는 표정을 짓는 것은 상대방의 처지에서 생각하거나 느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방법이야. 또 광수는 저런, 그래서? 그랬구나, 정말이라고 반응하며 은미가 계속 말할 수 있도록 돕고 있어. 이런 말을 적절하게 사용하면 상대방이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어. 이렇게 상대방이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집중해서 들어주는 것을 소극적 들어주기라고 해. 소극적 들어주기도 상대방에게 공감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지만 더 적극적으로 공감하며 듣는 방법도 있어. 다음 대화를 살펴볼까?
은미야, 무슨 일 있어?
찬우야, 사실은 며칠 전에 친구와 다투었거든. 내가 할 말이 있어 찾아갔는데 책 보느라 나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이야기도 잘 안 듣는 거야.
친구가 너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이야기도 건성으로 들어 마음이 상해 다투었구나.
응, 그 뒤로 그 일이 계속 신경 쓰여.
친구와 다투고 헤어져서 마음이 좋지 않겠네.
생각해보니 나도 그때 잘못한 것이 있어서 화해하고 싶어. 내가 잘 들어줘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조금은 알 것 같아.
그렇다니 정말 다행이야.
위 대화에 나타난 찬우의 태도를 살펴보자. 사실 찬우가 한 말이 특별하지는 않아. 은미가 한 말을 친구가 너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이야기도 건성으로 들어 마음이 상해 다투었구나처럼 요약해서 말하거나 친구와 다투고 헤어져서 마음이 좋지 않겠네와 같이 의미를 재구성해서 말하고 있어. 이처럼 찬우는 은미의 말을 요약하거나 의미를 재구성해서 말해주었을 뿐이지만 은미는 찬우와 대화하면서 자신의 마음이 어떤지 깨달을 수 있었어. 은미는 친구와 화해할 방법도 찾은 것 같지? 이렇게 상대방의 말을 요약하는 것, 상대방의 감정이나 의도를 헤아려 상대방이 한 말의 의미를 재구성해 말해주는 것을 적극적 들어주기라고 해. 적극적 들어주기는 상대방이 객관적인 관점에서 문제에 접근할 수 있게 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는 좋은 방법이야. 지금까지 함께 살펴본 방법을 앞으로 실천할 수 있겠지? 공감하며 대화하는 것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해. 우리 모두 잊지 말자. 그럼 모두 안녕.
자, 여러분들 공감하며 이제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제 딱, 어, 이 지문에서 이제 아마 눈에 들어왔던 포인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아마 선생님이 예상이 맞았으면 좋겠는데, 자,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데도 여러분들 방법이 있죠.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거. 소극적으로 들어주는 방법이 있고, 또 이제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자, 참 신기하죠? 상대방의 말을 그냥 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들어주는 방법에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나는 친구가 말을 할 때 조금 이렇게 소극적으로 들어주는 편이었는지, 혹은 조금은 적극적으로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편이었는지를 좀 스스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원래는 요거 공감하며 대화하기 이제 텍스트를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어, 시간이 조금 애매하게 여기 끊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요 텍스트 지문 분석은 다음 시간에 어, 만나서 할 겁니다. 자, 시간이 어, 조금 어, 요번 시간에 조금 빨리 끝났는데, 자, 지금 바로 줌에 들어와서 출석 체크하고 여러분들 우리 미션 하도록 합시다.